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배척과 영접. 벌써 칠월 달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생각할 문제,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배척했을까요? 열두 사도의 사명은 침례 요한의 참수와 어떻게 대조됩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그 길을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예수님의 가정이 복잡했음을 그 형제들의 이름을 통하여 일일이 알게 됩니다. 요셉과 야고보와 요셉, 유다와 시몬, 누이들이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두 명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여섯 명 이상의 형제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은 다 요셉의 전처에게서 얻은 자녀들이 아니었을까요? 마리아는 참으로 여섯 이상의 아이를 돌보는 가련한 호래비에게 시집갈 정도로 헌신과 착한 마음의 여인이었음을 생각해 됩니다. 이러한 가정에서 참으로 태어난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식되어졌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의 낮고 천한 신분으로 그들의 하루 일에서 하루 먹고 사는 가난한 목수 이상으로밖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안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장애가 되어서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자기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아니했습니다.
보통 작은 마을의 사람이 유명해지면 고향 사람과 함께 영예를 함께 나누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사렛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교사이자 치유자로서 성공하신 것에 대해 불쾌하고 당황했습니다. 노동자라고 여겼던 그분이 선생이 되신 것을 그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듯합니다. 또 대부분 이적을 가버나움에서 행한 것에 대한 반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자기 가족들과도 섭섭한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라고 말씀했던 교훈이 이들에게도 적용되지 아니할까요? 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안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가진 편견과 선입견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정말 모른다는 자세로 겸손히 배웠더라면 그들도 구원에 이를 수 있을 법 했었지만 그들이 안다고 하는 선입견 때문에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고 죄에서 구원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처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낮에 멀리 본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밤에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밤이 되어야 우리는 별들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무지함을 인정해야 하나님 말씀이 비로소 우리 안에 바로 힘있게 들려질 수 있습니다. 열두 사도의 사명은 침례 요한의 참수와 어떻게 대조를 이룹니까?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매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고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이에 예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침례 요한의 참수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삼십 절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 헤롯 안티파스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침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그렇게 이해했을까요? 그의 양심이 찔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침례 요한이 요한을 죽였다고 하는 그의 양심의 소리가 들려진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그의 죄에 대하여 단호하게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복 동생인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하였습니다. 헤로디아는 그 일에 대하여 침례 요한에 대하여 미운 마음을 가졌고 그의 딸 살로메가 춤을 추며 그 대가를 무엇으로 받으려 하냐고 물었을 때 헤로디아는 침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은 살로메의 춤 때문에 쟁반 위에 담겨진 잘려진 목으로 그의 생을 마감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참으로 안타깝고 안타까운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나 시대의 소망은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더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만일 처음부터 종말까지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그들이 성취하고 있는 그 목적의 영광을 식별할 수 있다면 그들이 인도받기를 선택하였을 그 길 외에 어떤 다른 길로는 결코 그들을 인도하지 않으신다. 하늘로 승천한 에녹이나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승천한 엘리야일지라도 결코 옥중에서 외롭게 죽은 침례 요한보다 더 위대하거나 영예를 더 많이 받지는 않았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선물 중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신임이요 가장 높은 영예인 것이다. 이 땅에는 인간의 자로 보면 침례 요한처럼 낭패한 인생이 없지만 하늘에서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로 침례 요한을 측정할 때 그는 참으로 여자가 난 중에 이보다 더 위대한 자가 없는 그리스도의 가장 높은 영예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늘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우리의 생각과 사업들이 판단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샌드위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 사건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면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제자들의 전조, 전도, 그 다음에 육 장 삼십 절과 삼십이 절 제자들의 전도가 반복되어지고 그 사이에 헤롯의 반응이 첨가되어집니다. 헤롯의 반응 속에서 우리는 침례 요한의 목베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와 놀라는 헤롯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것을 함께 이해하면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복음은 순교를 통해서도 담대히 전해진다. 아니 어쩌면 순교자의 피는 복음의 씨앗이 되어서 더 널리 복음을 전한다. 침례 요한의 경험은 침례 요한의 경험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여기 복음을 전했던 제자들의 최종적인 경험도 침례 요한의 경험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순교자의 피는 복음의 씨앗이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 무엇도 복음의 장벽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의 순교는 어쩌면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마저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무덤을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온 세상에 믿을 만한 증거를 던져주셨습니다. 빛을 막을 어둠은 없는 것입니다. 빛을 이길 어둠도 없는 것입니다. 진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놀라운 진리를 확인하게 되는 듯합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헤롯의 경솔한 맹세로 요한이 희생됨. 헤롯은 자기의 맹세에서 벗어나기 위해 기다렸으나 수포로 돌아갔다. 그리하여 그는 할 수 없이 선지자를 처형하도록 명령하였다. 요한의 머리가 곧 왕과 그의 손님들 앞에 운반되어 왔다. 헤롯에게 죄의 생활에서 돌이키라고 충성스럽게 경고하던 입술은 영원히 봉해졌다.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을 회개하도록 요청하던 그 음성은 들리지 않을 것이었다. 하룻밤의 환락이 가장 위대한 선지자 중 하나의 생명을 희생시켰던 것이다.
환락을 통하여 잃어버리는 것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는 것들을 잘 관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길들은 언제나 환영받지 않은 길임, 언제나 환영받기만 하는 길이 아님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침례 요한이 목이 잘려질지라도 그가 외쳤던 기별을 멈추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외쳐야 할 기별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핍박과 시련과 비난, 비난과 멸시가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승리할 복음을 믿게 하시고 결국은 영광받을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이 일을 힘차게 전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의 뜻은 무너지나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이루어짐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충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복음 전도에는 실패란 없습니다. 전하는 것 자체가 이미 성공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복음을 들려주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된 승리와 기쁨을 맛보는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팔월에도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